경북, 경남, 울산 초대형 산불 피해 구제 및 지원 등에 관한을 위한 특별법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솔직히 비 좀 왔으면 좋겠다.
최춘식 의원님.
사진 잘 나오고.
박지원 의원님 사모님은 뭐 하세요 지금?
돌아가셨어요.
그렇죠? 그런 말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.
김 의원은 2022년 12월 자신의 페이스북에 4차례에 걸쳐 이태원 참사 피해자와 유가족을 언급하면서 나라 구하다 죽었냐, 시체 파리 등 막말을 올려
5.18 정신을 헌법에다 넣겠다. 그런다고 전라도 표가 나올지 압니까? 전라도는 영원히 10%예요. 영원히 10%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건 불가능합니다.
불가능해요?
예.
불가능하죠?
예, 불가능합니다.
불가능하죠. 그냥
저도 반대입니다.
전라도에 대해서 립 서비스 하려고 한 거지.
뭐 표 들려면 뭐 조상묘도 판다는 게 정치인들 아닙니까?
엥. 국민을 대변하는 국회의원 맞아? 국민의힘 의원 제명에 동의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공유 부탁드려요.